천구백구십 년 오월 이십삼 일생, 본명 심으뜸, 피지컬 백 현재 알려진 넘버는 팔 번입니다. 언니, 여동생이 있는 그녀는 이천십팔 년 피트니스 법인회사의 대표이사 김영철과 결혼했어요. 동덕여자대학교 체육학을 졸업, 현재는 유튜버, 필라테스 강사, 피트니스 모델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유튜브 구독자 수는 백삼십사만 명입니다. 오, 지금은 은퇴를 했지만 그녀의 과거 수상 내역을 딱 보면 이래요. 이천십이 년 미국 샌프란시스코 여행 도중 당한 교통사고로 어린 나이에 건강의 중요성을 깨닫고 필라테스 재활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운동에 입문하게 됩니다. 과거 출발 드림팀에 나와서 애플립을 과시했었죠. 어우, 감사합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김계란과 합동 콘텐츠를 하면서 구독자 개떡상, 공혁준과 김민경 필라테스 지도를 하면서 주목을 받게 됩니다. 그녀는 이천십구 년 말 삼 대 백칠십오를 찍었고 이천이십이 년 초에는 삼 대 이백육십을 기록하게 됩니다. 근데 이거, 이거 대단한 거야? 데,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티아라 전보람 말고 백만 팔로우 인플루언서 전보람과 유튜브 멸치와 친분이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다고요. 반박시 당신의 말이 맞아요.